홍보 화보 촬영을 위한 대면, 그리고 영국의 사바나 마샬과 미국의 클라레사 쉴즈의 싸움은 이미 시작되었다. 쉴즈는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자 마샬에게 "나는 자신감이 충분하다고 조롱했다. 마샬은 "그래도 힘이 없어." 라고 쏘아붙였다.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격렬한 라이벌 관계인 두 여성은 토요일 런던에서 여자 복싱 역사적인 밤에 논란의 여지가 없는 미들급 챔피언십은 위해 대결할 것이며, 이는 영국 최초의 여성 카드이자 두 여성이 O2 아레나에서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첫 번째 사례이다. 그것은 케이티 테일러와 아만다 세라노가 5월 매디슨 스퀘어 가든스에서 헤드라인을 장식한 최초의 여성이 된 역사적인 해 동안의 가장 최근의 랜드마크이다. 여성 복싱은 1998년까지만 해도 영국에서 금지되었고, 마샬과 쉴즈 사이의 경쟁은 스포츠가 합법화된 거의 절반을 차지한다. 그것은 2012년 AIBA 세계선수권대회에서 마샬이 1-4-8로 승리하며 그녀의 프로 또는 아마추어 경력에서 그녀가 겪은 유일한 패배를 쉴즈에게 가하면서 시작되었다. 마샬은 며칠 후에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우승했고, 당시 17세였던 쉴즈는 몇 달 후에 올림픽에서 우승했다. 전투 스타일과 성격 면에서 둘 다 상반되는 두 가지로서 쉴즈는 거침없고 기교로 싸우는 반면 마샬은 수줍고 권력에 의존한다. 쉴즈는 CNN의 아만다 데이비스에게 애증 관계라고 말했다. 저는 마침내 그녀에게 당신이 2012년의 싸움에서 이겼을 수도 있지만 당신이 전쟁에서 이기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 기쁩니다. 이건 전쟁이야. 내가 무슨 말하는지 알잖아. 그녀는 이번 주 토요일에 질 것이고 지난 10년 동안의 이 모든 이야기는 사라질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녀가 먹고 살 수 있는 유일한 것이기 때문이다. 2012년 이후로 쉴즈는 최고의 여성 파이터들 중 한 명으로 명성을 쌓았다. 무패로 남아있고 두 개의 올림픽 금메달을 획득했으며 개의 체급에서 4개의 주요 세계 타이틀을 동시에 보유한 역사상 유일한 권투 선수가 되었다. 쉴즈는 나는 그 싸움을 동기부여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덧붙였다. 저는 10년 전 일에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상관없지만 걔가 알고 있는 것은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나아졌다는 것이고 모든 싸움 후에 더 나아지기 위해 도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결코 승리로 살 수 없었었고 실제로 승리를 받아들이거나 어떤 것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그냥 이기고 계속 나아가세요. 한편 마샬은 런던과 리우 올림픽에서 예선에서 탈락했고 사회적 불안에 시달렸고 2017년 프로로 전향하여 자신의 당당한 명성을 쌓기 전한 복싱에서 은퇴하는 것을 고려했다. 마샬과 쉴즈는 모두 12승 0패의 기록으로 이 싸움에 참가하는데, 전자는 WBO 타이틀리스트이고 후자는 WBC, WBA, IBF 160파운드 통합 챔피언이다. 마샬은 스카이 스포츠의 오래전인 10년 전 일이지만 그것이 그녀의 피부에 들어가기 전에 말했듯이 그것은 그녀를 감쌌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그것을 재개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저는 클라레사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알고 있고 그녀를 오랫동안 알고 있었고 그녀의 싸움을 많이 지켜봤고 그것은 단지 날카롭게 유지하고 게임 계획을 조금 더 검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미카엘라 메이어와 알리시아 바움가드너의 세계 슈퍼페더급 타이틀 통일 대결에 이어 토요일 오후 9시 40분에 링워크를 할 것이다.